서울대공원 코끼리 열차길에 봄이 지고 있습니다. 서울대공원 걸으소 뒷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다 대공원 산림욕장길이 나오는 팻말이 있을 때까지 가서 그 팻말을 따라 위로 올라가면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됩니다. 벚꽃이 지고 있는 언덕길을 따라 조금만 더 가면 등산로 입구가 보입니다. 대공원 트레킹길에 오르는 코스는 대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오른쪽으로부터 가서 왼쪽으로 내려오는 코스가 있고, 하나는 왼쪽으로부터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내려오는 코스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내려오는 코스가 더 간편하고 쉽습니다. 왜냐하면 산 등성이에서부터 산 밑으로 쭉 내려오는 코스이기 때문이죠. 대공원 전체를 바라볼 수 있고 관악산까지 볼 수 있는 큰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무척 시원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젠 산길로 접어드는 길입니다. 산길로 갈수록 좋은 경치가 보여서 마음이 즐겁습니다.
이런 풍경을 보고 사진가들은 빛을 본다고 합니다. 마침 서쪽계 하늘에 태양이 있어서 하얗게 핀 벚꽃이 더 빛나게 보이는 곳인데 이런 곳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진가들은 빛이 보인다고 말하고 있죠. 쉼터는 개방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서 예방준칙만 잘 지키면 쉬어갈 수 있다는 곳이기도 합니다.
산속 독서당도 개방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준칙만 지키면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인가 봅니다. 아, 또 빛이 보입니다. 서쪽에 해가 있고 나는 동쪽으로 가므로 역광에 가까운 것이죠. 그래서 하얗거나 밝은 것은 더 하얗게 보이고 어두운 것은 더 어둡게 보여서 하얀 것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을 빛, 빛을 본다고 한다고 사진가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사귀는 장소도 개방되어 있습니다. 역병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을 보세요. 빛을 보세요. 병풍처럼 펴진 산의 빛을 보세요.
깊은 산속에 비해 소나무 향기가 그렇게 퍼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소나무는 역시 멋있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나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병풍처럼 아름다운 빛을 보면서 계속 트레킹하기 위해서는 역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트레킹하는 코스를 제가 추천하고 싶고요. 사월 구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벚꽃을 보기 위해서는 그때까지 트레킹을 해야 됩니다. 아마 그때가 지나면은 벚꽃은 보기 힘들걸요. 이 기간이 끝나면 이천이십일 년 벚꽃은 영 없어지니까요. 내년을 기대해 봐야 되겠죠.